그 내용에 보면 가정의 지출을 소득으로 이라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먼저 그분한테 그 만일 당신에게 묘술 램프가 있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먼저 던졌어요. 그랬더니만 이분이 즉시 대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라는 거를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금방 대답을 못 했는데 제가 이제 예시를 했었어요. 당신이 원하는 인생, 인생의 모습은 어떤 삶을 원하시나요? 그랬더니만 어, 뭐 추가 소득을 선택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자기 사업을 하고 싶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 지금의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고 지치고 그래서 나만의 자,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재정적으로 어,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보다 가족들과 보다 많은 여유 시간을 갖고는 시간을 갖고 싶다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리고 개인적인 성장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도우고 싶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 그분은 아까 그때 얘기했을 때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도 굉장히 즐겁다라는 얘기도 하신 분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로부터의 은퇴, 이 일로부터의 은퇴를 꼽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산 상속, 어, 자식이 있는데 내가 물려줄 수 있는 상속할 수 있다면 라는 그런 거를 대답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저도 처음에 이 사업을 하기 이제 전에 어, 이 재정적인 자유와 권리소득, 소득, 그래서 내가 마음껏 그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할 수 있다면 이 사업을 선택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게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아홉 가지가 있지만 여러 가지 또 뭐 여행, 뭐 여행을 하고 다니고 싶다라는 그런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선택하게끔 먼저 이분한테 얘기를 해주면 한 서너 가지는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신의 모습, 어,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도구가 있다면 한번 들어보시지 않겠냐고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도표를 좀 보여줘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오십오 세라고 표시를 했는데, 그, 그, 그분은 한 마흔여섯 정도 되신 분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일을 언제까지 할 수 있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근데 이분은 지금 공무원이라서 한 육십오 세까지는 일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 하는 일, 일 가지고 아까 제가 그 본인이 원하는 삶, 그 아홉 가지 그, 그 선택해서 선택하신 것 중에 지금 일하시고 육십오 세까지 일하신 거 가지고 백 살까지 사셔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던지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런 생활을 할 수 없다는 그런 대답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보고에 있다면 한번 또 다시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그 아주 쉬운 방법은 뭐냐면 지금의 이제 가정에 지출하는 소득으로 이제 지출하는 거로 어, 소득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 본인이 쓰는 그 매일 쓰는 생활용품들을 한번 그 체크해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쓰는 생활용품이나 아니면 건강식품, 요즘에 이제 건강식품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다 체크해 보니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을 또 느끼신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얼마나 쓰는지 생각해 보셨나야고 라고 이제 질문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기존의 이제 제품보다 가격도 좋고 만족도가 높다면 브랜드를 바꿔볼 의향이 있나 이렇게 또 질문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바꿔볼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매일 구입하는 생활용품 브랜드만 바꿔도 수입이 된다면 한번 제 얘기를 계속 들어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레버리지의 원리를 아세요? 이게 뭐냐면 그 레버리지는 뭐냐면 그 복리 수입 같은 건데요. 이걸 이제 이해를 했다면, 레버리지의 수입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면 어, 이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가 이 곱하기 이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곱셈에서는. 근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이 곱하기 이는 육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 원리거든요. 그래서 이 레버리지 원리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어, 어떤 사업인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 말씀을 드리면 어, 아까 제가 이제 본인이 그 쓰는 매일매일 쓰는 생활용품들을 그 선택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선택해 보면 본인이 그 브랜드 체인지, 그러니까 나부터 먼저 브랜드 체인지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나와 같은 그 브랜드 체인지 할 수 있는 다섯 명씩 늘려가면 어떤 결과가 나는지 레버리지 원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두 명씩 어, 그 늘려나간다면 어, 삼십 명이 될 것이고, 그리고 세 명씩 늘려나가면 백이십 명이 될 것이고, 네 명씩 늘려나가면 삼백사십 명이 되고, 다섯 명씩 늘려나가면 칠백팔십 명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숫자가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제가 칠백삼십, 칠백팔십 명을 만든 것이 아니라 나는 다섯 명에게 전달했지만 이 다섯 명이 똑같이 다섯 명에게 전달하게 되면 스물다섯 명이 되고, 스물다섯 명이 똑같이 전달을 하게 되면 백이십오 명이 되고 백이십오 명이 똑같이 전달하면 육백이십오 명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가 칠백팔십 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가정에서 소비하는 생활용품을 최소 십만 원을 잡았을 때 그 칠백팔십 명이 매달 십만 원씩 소비하게 되면 칠천팔백 명, 칠천팔백만 원의 유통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십 퍼센트만 나에게 주어진다면 굉장한 돈이 되겠죠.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 금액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거를 이제 그 사업자, 우리가 대리점이 됐을 때 어떻게 보상이 되어 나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은 저희는 그 보상이 소비자 보상이 있고 대리점 보상이 있고 프랜차이즈 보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소비자 보상은 육 퍼센트 캐시백을 주는데, 어, 이건 뭐냐면 이, 이 소비자 보상의 이제 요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그 A에서 H까지 나로부터 발생된 소비자가 A에서 H까지가 있는데, 어, 이게 각각 오십만 원 쓴다면 나도 오십만 원을 써서 이뻐졌기 때문에 A, B, C, D, E, F, G, H까지가 다들 이제 오십만 원 똑같이 쓴다고 이제 봤을 때요. 근데 이제 소비자 보상은 뭐냐면 내가 직접 소개한, 그러니까 내가 직접 소개한 것은 A하고 B죠. 어, 그리고 C하고 D는 어, A가 소개한 거고, 그리고 E, F, G, H는 B가 소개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오십만 원씩 구입했을 때 소비자 보상은 직접 내가 직접 소개한 A, B. 그래서 A, B 오십만 원씩 오십만 원 쓰면 한 백만 원 정도 되죠. 그러면 이거는 캐시백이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요. 그래서 약 팔만 오천 원 정도의 캐시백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소비자 보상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분이 그 전에 이제 애터미를 잠깐 했었는데 그 애터미하고 보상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 육 퍼센트 보상 주는 것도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거는 소비자 보상이고, 그 다음에 저희 대리점 보상이 뭐냐면, 대리점 보상은 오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어, 그 보상을 주는데요. 어, 소비자 보상은 내가 직접 소개한 A, B만 저희가 이제 캐시백으로 육 퍼센트가 올라오는데, 대리점 보상은 뭐냐면 내가 직접 소개한 A, B 말고, 어, A가 소개한 C, D나 B가 소개한 E, F, G, H도 다 포함된 모든 소비자를 포함해서, 어, 보상을 주는 그런 대리점 보상이에요. 그래서 A부터 H까지 모든 그 발생된 모든 소비자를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이, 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십만 원씩 계산했을 때 한 사백만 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납니다. 요, 요거 그 그림에서 봤을 때 그러면 약 한 뭐 칠십에서 팔십 정도 좀 들어오는 돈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그 빌드 이제 대리점이 그러면 물어볼 거 아니에요. 대리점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전에는 저희가 이제 그 일, 한 육 개월 동안에 한 팔백만 원 정도 매출이 일어나면 대리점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그 이천 트랙이라고 그래서 그 삼백만 원 정도만 돼도 어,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정도만 돼도 대리점이 되는 보상이 요번에 새롭게 그 저기 이천 트랙이라고 해서 그 새롭게, 여보세요? 말씀이 잠깐 들려가지고 이천 트랙으로 해가지고 그 대리점 보상이 어, 새롭게 요번에 그 저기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은 그 애터미를 되게 열심히 했던 분이에요. 근데 열심히 했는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날 솔직하게 다 얘기하더라고요. 그전에는 자기가 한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솔직하게 저희 이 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는데 어, 팔십만 원, 지금까지 팔십만 원까지, 팔십만 원까지 벌어봤대요. 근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그 우리는 이제 제품 하나에 그 포인트가 있는데 포인트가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잡아주잖아요. 근데 거기 애들은 많이 잡아주는 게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는 그분이 많이 팔아야 이제 수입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두 개 라인이다 보니까 한 라인은 굉장히 많이 나가 있는데 한 라인은 어, 그 지널리지를 이제 본인이 이제 실적 조회를 보여주는데 한 라인은 굉장히 수입이 많이, 이제 매출이 많이 났는데 한 라인은 거의 뭐 제로인 거예요, 거의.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입이 제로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그 하면서 이 우리의 보상이 되게 더 합리적이고 어, 그 수입에 있어서 굉장히 더 낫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은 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리점 분양 사업이에요. 어, 저희 이제 그 아까도 이제 강의하신 분 중에 이제 백만장자도 얘기도 나오고 한 달에 일억 버는 사람도 있고 한 달에 뭐 십억 버는 사람도 지금 계시거든요. 뉴스킨에서. 근데 그분들이 그 이 대리점 분양 이것 때문에 그 백만장자도 나오고 그 다음에 한 달에 일억도 벌 수 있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로로 가는 거는 무한대로 본인이 만들 수 있어요. 무한대로 만들 수 있고 어, 무한대로 어, 받을 수 있는 수입이고 어, 밑으로, 밑으로는 육 대까지 해서 로열티, 어, 나로 인해 발, 어, 분양된 대리점의 총 매출의 로열티 오 퍼센트를 받는 게 어, 프랜차이즈 어, 대리점 분양 어, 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질문을 그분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른 거는 이 사업은 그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영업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떻게 보면 본인이 제대로 체험을 하고 그 체험한 것을 어, 같이 배우고 같이 소비자를 만들어서 나와 같은 사람을 찾는 일이지 계속 소비자를 그 만드는 일은 아니거든요. 계속 팔아야 되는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그 본인이 일을 시작하게 한다면 처음에는 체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얼굴을 before 사진을 어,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체험을 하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완벽하게 만들어 놨을 때 사람들이 주위에서 무엇을 했냐고 질문할 정도로 완벽하게 마, 어, 만들어 놓고 완벽하게 만들면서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배우고 그러면서 이제 소비자도 만들고 그리고 이 소비자 속에서 나와 같이 예, 나와 같이 이렇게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돈도 벌 수 있는 어, 하겠다는 사람을 찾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을 찾는 것을 어, 많이 찾는 게 아니라 한 여섯 명만 찾으면 됩니다. 여섯 명만 찾고 그리고 그것을 똑같이 여섯 명을 찾을 사람을 복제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일 번에서 사 번까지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똑같이 이런 것을 어, 네 가지를 하고 이거를 통해서 또 가르치고 이런 것을 복제해 나갔을 때 그런 그, 그 수입이 백만장자라든가 일억이라든가 이런 게 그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은 영업이 아니라 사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업은 배워야 되고 그리고 어, 배워야 되고 성장해야지만이 그룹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체험하시고 그리고 이 저희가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에 어, 들어오셔서 배우고 그리고 성장하고 그래서 팀을 만드는 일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